네, 안녕하세요. 강원FC 이십 번 윤석영 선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원FC 팔십팔 번 황문기입니다. 이것도 경쟁인가요?
해본 적 있어, 문기야 이거?
한 번도 없어요. 젠가 게임은 해봤는데 이거 질문 해가지고 음...
한 번 없어?
해, 해본 적 없는데 만약에 진 사람 뭐 할까요? 뭐 팬분들한테 한번 갈 수 있게.
아, 내기, 내기를 아, 내기 참 좋아해. 뭐, 거, 뭐 공약 걸고 이런 거 진짜 좋아해, 황문기가.
황 공약입니다. 왜냐면 팬분들이 좋아하니까. 그러니까 약간 유니폼 이런 거 식상하니까 애장품 같은 거 하나씩 하시죠. 좀 획기적인 거.
황문기와의 데이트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
어, 어 괜찮? 에, 데이트? <laughs> 뭐 애장품 같은 거. 석영이 형 또 많은 프로 십오 년 차였죠?
십육 년 차에 저희 십오 주년 이거 십육 년 차입니다.
네. 십오 주년이니까 좀 뭔가 많을 거 아니에요, 그래도. 저는 뭐 뭐든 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, 저는.
오케이.
가위바위보.
네, 제가 먼저. 와, 이거 처음 해보는데
이거 무너져도 지는 거잖아요.
네, 무너지면 지는 무너지게 만드는 사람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문기한테 이제 질문하면 되는 거죠. 지금 인스타 계정 이름을 한 이유, 이유나 뜻이 있나요? 뭐죠?
문 엠 유 엔 그다음 짝대기.
인스타 계정 아이디가 뭐죠?
이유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제 이름 해가지고.
네.
형은 형의 이름이 아니잖아요, 인스타 아이디.
윤희가, 윤희가 제 뭔가 닉네임 같기도 하고, 그 외국인 친구들은 윤희라고 불러가지고 윤희고 뒤에는 생일입니다. 네.
<laughs> 어, 윤석영 선수가 생각하는 제일 친한 친, 친한 선수는?
제일 친한 선수요? 네. 황문기 선수죠. 뭐 워낙 다 친하고 또 이런 거 문기 얘기 안 해주면은 삐져요. 그래서 아 근데 아유 정말 그쵸, 친하죠. 네.
감사합니다. 저 안 나올 줄 알고 좀. <laughs> 저는 강원FC 이십 번 선수랑 제일 친하고 <laughs> 집도 진짜 가깝고 포지션도 많이 배우고 있고 룸메이트고요. 힘들 때마다 조언도 많이 구하고 하는데 그 조언이 너무 저한테 큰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, 친한 거보다는 좀 존경한다?
튀르키예 전지훈련에서 방을 이제 방을 같이 쓰면서 많이 친해졌어요.
아, 맞아요.
네. 이게 문기가 사이드백으로 이제 조금 어, 포지션을 변경하면서 좀 더 좀 가까워진 게 있어요. 네.
제가 감독님한테 바뀌고 나서 이제 석영이 형한테 많이 배우면서 좀 얘기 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룸메이트를 요청해 주셨는데 감독님이 또 흔쾌히 yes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룸메이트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요즘은 뭐 워낙 본인이 잘하고 있으니까 요즘 뭐 조언 같은 거 잘 안 구하더라고요.
아, 이건 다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니, 아니, 아니.
도움이 많이 필요 없더, 없, 없다고 하더라고요.
조언을 왜 못, 왜 못하는 게 오시면 바로 잠만 자시니까. 예. 육아 힘드셔가지고. <laughs> 장난이고요. 예.
네.
예. 이제 석영이 형 차례입니다.
아, 질문인데 이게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와. 문기의 애창곡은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.
아, 오늘 왜, 왜 이러지?
와, 이거 잘 뽑았다.
야, 야.
와, 잘 뽑았다. 문기야, 너의 애창곡은 뭐야?
장범준의 강, 강원에 빠졌죠?
강원에 빠졌죠.
사랑에 빠졌죠.
아, 이렇게 매긴다고 나를?
저는
아, 네 십팔 번 곡을 얘기하라고.
어, 저희 십팔 번은 강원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에 빠졌죠 입니다.
그럼 한번 한 소절 불러주세요, 그 노래.
강원에 <laughs> 빠졌죠. 강원에 빠져버. 여기까지 하면 될까요?
아, 네.
예.
아, 역시 원곡자보다는 못하네요. 네.
예, 원자 <laughs> 형, 형의 애창 십팔 번 곡.
다음. 아, 저 제가 내가 문기한테 물어본 거니까 뭐.
아니, 그 <laughs> 나에겐 강원이란. 캬, 잘 뽑았다.
아, 나에게 강원이란?
예. 우리 강원FC 십 번 윤석영에겐 강원이란. 두둥.
저에게 강원, 강원은 사랑이죠, 사랑. 네. 말로는 뭐 표현 못하고. 네. 황문기 선수에게 강원은, 강원이란?
고향? 가...
고향 같은? 고향 가평이잖아요.
근데 가평이긴 한데 너무 가깝다 보니까 제가 이제 유럽에서 선수 생활 했을 때 경기장과 가깝다 보니까 이제 휴식기 때 항상 경기를 많이 보러 왔었어요.
음.
고향은 아니지만 고향과도 같은 팀이다.
아, 올해 가장 이루고 싶은 소원 세 가지.
올해 제가 가장 이루고 싶은 소원 세 가지는요. 일단 강원에프씨가 좋은 성적을 거둬가지고 상위 스플릿에 가는 게 목표 소원이고요.
음.
상위 스플릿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더 큰 무대로 갈 수 있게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또 두 번째 소원이고, 세 번째는 우리 강원에프씨 선수들이 부상 없이 한 시즌을 마쳤으면 하는 게 저의 소원입니다.
음.
석영이 형은 그러니까
저는 강원에프씨 팬분들이 행복한 거랑요. 강원에프씨 팬들이 건강한 거.
아 <laughs> 예, 일단 예.
그러니까 강원에프씨 팬들이 어, 즐거운 거. 예.
저 그 부상 그거에 포함해서 이제 강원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 포함해가지고
아, 그만 다 세 가지만 말씀했으니까.
저는 그리고 그 두 앞,
이게 뭐라고 긴장되지? <laughs> 아, 진짜로?
와, 이거 너무 어려운데?
왜 너가 지면은 데이트잖아, 그치?
어, 전 데이트예요? 저는 뭐 뭐든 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.
오케이.
저는.
근데 이런 거 있나요? 근데 이렇게 하다가 아, 이거 안 될 것 같으니까 좀 움직였는데 딴 걸로 옮겨가기 있어요?
그 지금 하잖아요, 지금 지금. 와!
축하드립니다, 여러분.
점메추 해주세요. 석영이 형 모를 수도 있거든요. 점메추.
점메추? 점메추요?
잘 점메추 뭐지, 뭔지 아십니까?
점메추? 아, 점메추가 뭐 요즘 유행하는 그거예요? 아, 별다줄.
줄임말인가? <laughs> 형 그거 너무 오래됐어요.
별다줄.
<laughs> 점메추.
여러분들 제가 요즘 육아에 많이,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많이.
저것은 매출이 아니야.
아, 저것은 매주. 그게, 그, 그게 뭐야?
점메추 그거잖아요. 저녁 메뉴 추천.
아, 아, 저녁 메뉴 추천이에요? 아, 예. 죄송합니다, 팬분들. 제가 요즘 <laughs> 육아에 많이 그 점메추요. 저는 저녁에 보통 이제 단백질 위주로 많이 먹어서, 네.
형, 형 먹고 싶은 거 말고. 추천, 추천.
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추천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치.
내가 먹기 싫은 거를 추천해줄 순 없잖아, 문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 그래서 저는 단백질류를 많이 저녁에는 좀 많이 먹어가지고 소고기를 추천드립니다. 소고기에 된장찌개 뭐 이 정도면은 딱 든든하고 속도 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이게 좀 제가 떨어뜨리긴 했는데 몇 개 좀 골라봐가지고 해도 될까요?
점메추?
아, 이, 이건 석영이 형 잘 모를 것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.
아, 얘기해봐, 얘기해봐.
엠비티아이가 뭐예요?
왜 몰라요? 알죠.
어, 형 뭔데?
근데 저는 얘기 안 해드립니다, 그거.
<laughs> 그거만 봐.
왜냐면 저를 딱 그 거기에 딱 국한돼서 딱 그런 사람으로 보일까봐 얘기 안 합니다, 엠비티아이. 예.
네, 저 골랐습니다. 제가 먼저 할까요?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 네, 첫 번째, 나의 매력은? 황문기의 매력은?
저의 매력은요,
팬, 팬분들 즐기세요. 문기의 매력.
팬분들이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게 매력이 아닐까요? <laughs> 저는 다른 매력, 매력은 없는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질문하세요.
아니, 왜,
아, 이거 그, 그, 너한테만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이거니까.
아, 그래 그래 오케이.
예.
지금 당장 가고 싶은 여행지 있을까요?
아, 강릉이죠.
여행지. <laughs> 여행지. 아, 이거 또 외국도 상관없어요. 외국으로 해주시죠, 외국.
아, 아, 그쵸.
유럽파 출신이다 보니까.
저는 강원도 그래도 강원도로 오는 게 참 좋습니다. 왜냐면
진짜 맛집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래서 강원도 강릉뿐만 아니라 예, 여러 다양한.
이번 시즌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열두 경기 중에 예.
열두 경기 중에 인천전이 제일 제가 생각하기엔 좀 다른 뜻으로요. 뭔가 그 주에 뭔가 몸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았었어가지고 막상 경기 뛰니까 몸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음,
근데 또 그 경기에서 저 때문에 골도 먹히고 눈도 찢어지고 어시스트도 하고
그날 또 붕대 투혼 해가지고
송준석이라는 애가 좀 계속 놀리더라고요. 여기 살짝 찢어졌는데 붕대, 붕대까지 하냐고. 근데 진짜 아팠, 아팠었거든요.
음, 그, 그런 투혼 있는 모습이, 예, 팬들도 그런 모습을 더 좋아하세요. 예, 이렇게 좀 투혼이 조금 부족한 선수도 그거 하는으로써 투혼도 많아 보이고, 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저는 아, 굉장히 멋있었습니다, 문기 선수가.
사실 제가 손 감아달라 했습니다.
<laughs>
축구를 안 했다면 나는 어떤 직업을 갖고 있었을까?
아, 저도 어릴 적부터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? 약간 이, 이, 이렇게 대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저요? 축구하기 전까지는 좀 했었죠. 네, 어차피 확인이 안 되니까. 어. <laughs> 황문기 선수가 가장 해보고 싶은 세러머니를 지금 보여주세요.
아, 지금 보여주세요. 없잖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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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제가 골이 많이 없다 보니까 또 한 골 넣으면은 막 한 골 막 사 세레모니 한다 그러고 뭐.
음, 그러니까 딱 하나만 세러머니를 해야 되는데 어떤 세러머니를 하고 싶은지, 왜냐면은 이게 또 팬분들한테 말로 설명하는 거랑 직접 몸으로 몸소 보여주는 거랑은 너무
예. 한번 그런 생각은 해봤어요. 골 넣고 관중석에서 같이 앉아서 이렇게 같이 하는 건 어떨까?
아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
자, 어떻게 골 넣었어요. 그럼 딱 해서 담을 톡 넘어가지고 와!
우와, 골랐다! 황문기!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는 네. 윤석영에게 강원 유니폼 입고 가장 행복했던 시, 순간.
아, 강원 유니폼을 입고 행복했던 순간, 매 순간이 소, 저는 행복하죠.
네.
매 순간 이제 경기를 입고 이제 경기에 출전하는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하고 감사하고, 매해 이제 저희가 프로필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? 처음 그 새로 나온 유니폼을 입을 때, 네, 그런 설레임과 아, 이제 곧 팬분들을 만나겠구나 하는 그런 설레임, 네, 그럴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. 축구 선수로서의 목표가 있다면?
축구선수라는 직업을 갖고 국가대표가 돼보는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.
음, 저는 축구 선수로서의 저희 강원에프씨가 조금 더, 어, 더 높은 위치에 있고 강원에프씨가 잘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네. 앞으로도 많이 좀 꾸준하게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, 저희 선수들이 그래도 팬분들한테 팬 서비스라든지 이런 거를 열심히 하려고 늘 다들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팬분들한테 즐거움을 어, 드릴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원에프씨 유튜브 구독, 좋아요.
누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냐?